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정적분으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를 보게 되면 크게 뭐 세 가지 정도, integral a에서부터 x까지 여기 ft dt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거, integral 뭐 a-x, a 플러스 x, ft dt, 그 다음에 integral a부터 b까지 ft dt, 이렇게 1번 경우, 2번 경우, 3번 경우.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앞에 있는 두 가지를 묶고 얘를 따로 봐주게 된다. 이유는 적분 범위가 전부 상수면은 얘는 그냥 완벽한 정적분 값이네. 완벽한 정적분 값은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얘는 그냥 상수다, 상수. 완벽한 정적분, 적분의 시작과 끝이 둘 다 상수인 경우에는 이 값은 어떠한 크기를 갖는 상수값이다. 얘는 적분의 범위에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얘네 둘은, 얘네 둘은, 얘네 둘, 얘네 둘은 이것은 함수다, 함수. 함수. 그러니 풀어는 방법이 당연히 두 개가 다르겠지. 자, 요거를 잘 기억을 해주면 된다. 위에 있는 두 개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바로 미분을 떠올리면 된다. 미분. 미분. 양변 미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고, 자, 세 번째 같은 경우가 나오면은 요렇게 나와 있는 형태를 치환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게 된다. 총 두 가지야. 이 형태가 보이면 그냥 양변 미분을 팍 때리고 이 형태가 나오면 그냥 치환을 해버리겠다라는 그런 형태야. 자, 그러면 위에 있는 형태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정말 간단하게 한번 들어볼게. 정말 간단하게. 여기 그냥 x5제곱 플러스 x4제곱 플러스 1 이런 식으로만 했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너희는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야 돼? 양변 미분을 해주겠다. 그래서 좌변 미분의 우변 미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적분의 미분이 같이 있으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날아가 버리고 안에 있는 피적분 함수 fx만 툭 떨어진다. 그 다음 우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5x 4승 더하기 4x 3제곱 이렇게 끝! 간단하지. 그냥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은 막 우리한테 이런 거 보겠지. 뭐 그래서 f1이 얼마니? 9 이렇게 끝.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이렇게 다고, 자, 치환을 하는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 어떠한 fx가 여기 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integral 뭐 1부터 0부터 1까지 간단하게 표현해 봅시다. ft dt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면 여기 있는 요 끝에, 자, 이 값은 얘는 함수일까 상수일까? 상수다. 상수이기 때문에 상수를 뜻하는 아무런 문자로나 치환을 딱 해주는 거야. 우리 요거를 보통 뭐라고 치환을 하냐면은 뭐 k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은 좋아하는 뭐 a라고 하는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러면 fx라고 하는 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이렇게 됐고, 그래서 a가 뭔데? 이걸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 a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 그럼 ft가 뭔데? 선생님 위에 fx가 있어요. 저는 ft 몰라요. 문자만 다를 뿐이야. 여기는 이 x 대신에 뭐 넣으면 돼? t 넣으면 그냥 똑같아지겠다. 그래서 요거 대신에 위에 있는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a 요거 넣으면 끝. 그래서 적분을 해주게 되면 여기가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t제곱 플러스 at 범위는 0부터 1까지 해주게 되면 0 넣을 필요 없으니까 1만 넣어보자고. 그럼 여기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 문제는 지금 좀 오류가 났네. a가 0이니까 그러면 여기다 두 배를 한번 딱 달아보자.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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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a. 자, 그러면 지금 구한 게 뭐냐면 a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표현이 나오니까, 자, a는 우변, 나머지는 좌변. 여기가 6분의 5니까 마이너스 6분의 5는 a다 라고 해주면 되겠지. 근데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정확한 fx가 뭔지를 구하려고 하는 거지. a 값을 알았으니까 여기다 갖다 대입 딱 해주면은 마이너스 3분의 5다. 결론 fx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분의 5다. 이런 식으로 알아보겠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렇게 해서 지금 적분 범위가 문자인 경우에는 양변 뭐한다? 미분한다. 양변이 모두 상수일 때 뭐한다? 치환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간단하게 표현을 해봤다. 정적분과 미분계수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볼 건데, 뭐 우리 책에는 말이 조금 뭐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다 똑같은 표현이야. 다 똑같은 표현. 정적분으로 표현된 미분계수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볼게. 자, 우리 미분계수에 사실 두 가지 정의가 있었는데 첫 번째 정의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랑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머릿속에서 이 미분계수 형태가 떠오르면 참 좋고 안 떠오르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요거 왼쪽 거 보게 되면 요거 x 빼기 a에 fx 마이너스 fa라고 쓰고 얘는 h에 fa 플러스 h 빼기 fa 얘네들은 다 f prime a다 라고 써주는 것이다 라고 우리 표현을 했었죠. 요거를 한번 응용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에 지금 limit 뭐 똑같이 x가 a로 갔을 때 x 빼기 a분의 1에 integral a부터 x까지 fx dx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게 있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자, 우리는 뭐 사실 결과값만 받아들이면 되는데 결과값만, 이거 결과값은 어떻게 될까? 이거 결과값. 뭐 우리들 뭐 책을 다 갖고 있으니까 결과는 우리 다 보고 있죠. 그냥 FA. 그럼 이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걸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여기까지 똑같고 적분을 한번 해보게 되면 적분 같은 경우에 소문자를 적분하면 대문자, 그러니 여기는 대문자 fx 마이너스 대문자 fa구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limit x가 a로 갔을 때, 자, 요거 분모니까 x 빼기 a에 대문자 fx 마이너스 대문자 fa 이렇게. 자, 그럼 이거 미분계수 정의 아닙니까? 여기 미분계수 정의가 나와 있죠.
소문자일 때 prime이니까 대문자일 땐 다시 뭘로 가면 되죠? 소문자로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다? 대문자 f prime 즉 소문자 fa다. 자, 우리는 이 과정이 궁금한 게 아니니까 결과만 알자. 뭐만? 요거만 알면 되겠다. limit x가 a로 가니까 fa구나 라고 해도 좋은 거고, 아니면 이 형태를 직접 떠올려서 이렇게 가도 좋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당연히 두 번째 상수로 가는 거 했으니까 0으로 가는 극한 해보겠죠. 네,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똑같이 나옵니다. h분의 1에 h분의 1에. 자, 적분이 어떻게 나올까요? 여기 보게 되면 여기는 요 숫자들이 들어오겠죠. a부터 a 플러스 h까지 ft dt. X라고 하셔도 돼요. 똑같아요. 네. 자, 요거 해주게 되면은 결과는 뭘까요? 결과. 그냥 f a가 되겠죠. 똑같이. 미분의 적분 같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 중간 과정 생략을 하고 쭉 쓰면 어떻게 되려나? h분의 위에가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가 되시겠다. 인데 틀렸죠, 지금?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대문자 f, 여기도 대문자 f 이렇게. 얘가 이제 미분계수 정의니까 대문자 f prime a다. 자, 대문자 f 미분했으니까 얘는 소문자 f a가 되시겠네. 같네. 오케이, 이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뭐 나중에 또 이게 나와요. 지금 정적분과 미분계수라고 했으니까 정적분과 도함수라고 나오겠죠. 당연히. 도함수라 그러면 여기가 요 식에서 어디만 바꾸면 될까요? A만. X로 바꾸면 되겠죠. 우리 도함수, 도함수, 이놈 도함수. 도함수 정의 뭐죠? 도함수 정의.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a 값이, 여기는 이 a 값이 x로 바꾸면 바로 요 도함수 정의가 되겠구나. 여기가 f prime x였구나. 그럼 여기 x로 바꾸면 그냥 얘가 fx가 되겠구나. 요 정도 연관돼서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정적분으로 이용한 것들 중에서 좀 응용하는 녀석들 미분이랑 해서 알아봤습니다. 개념 여기까지.